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야구는 삼성, 치과는 이심당. 본 영상은 이심당 치과의 의원의 도움을 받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일월 이십오일 일요일 삼성라이온즈 새로운 소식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시즌 삼성라이온즈 선수 연봉 계약 관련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저도 이제 좀 집에 부랴부랴 와서 이제 영상을 만드는데 이 삼성라이온즈 연봉 계약을 보니까 좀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삼성라이온즈가 굉장히 선수들에게 많은 대우를 해주는 구단인 것과, 두 번째는 결국 원태인 선수의 다년 계약이 실패했다. 실패라기보다는 다년 계약이 미루어졌다. 요 점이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삼성라이온즈 이천이십육 시즌 연봉 협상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육 시즌 삼성 선수단 연봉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원태인 선수가 이천이십육 시즌 십억 원의 연봉을 받게 되었고요. 그리고 기-, 이재현 선수가 연봉 팔천만 원이 상승해서 이 점 구억 원, 김지찬 선수가 연봉 오천만 원이 삭감되면서 이 점 삼억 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김영웅 선수가 칠천만 원 상승되면서 이 점 이억 원이고요. 김성윤 선수가 이제 연봉이 일억 원을 한 번에 점프하면서 이억 원에 이제 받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 백정현 선수는 올 시즌 FA 자격을 얻지 못하면서 이제 사억 원에서 이억 원으로 연봉이 감소가 되었고요. 최지강 선수도 부상으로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연봉이 이천만 원 감소되면서 일 점 오억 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기타 이성규 선수는 감소가 되었고, 이승민 선수 역시 오천만 원에서 오천오백만 원이 상승해서 일, 일억 오백만 원을 받는 선수가 되었고요. 이호성 선수도 일, 연봉 일억 원을 받게 되었고, 배찬승 선수는 비록 연봉 일억 원은 아니지만 벌써 프로 이 년 차에 구천만 원을 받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전병우 선수는 연봉이 올라갔고요. 양창섭 선수도 연봉이 올라갔고, 박승규 선수도 연봉이 올라갔고, 양현, 김무신 선수는 그대로 유지가 됐고, 양현 선수는 떨어졌고, 윤정민 선수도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재익 선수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투수, 기-, 아니, 타자 김태훈 선수도 연봉이 올라갔고, 그리고 포수 이병헌 선수는 연봉이 낮아졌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얘기하는 건 바로 원태인 선수의 십억 원일 겁니다. 일단 원태인 선수가 십억 원을 받는다는 것의 첫 번째 확정은 원태인 선수의 비에프에이 단연 계약은 이제 시즌 중으로 가게 되었다. 만약에 시즌 중에 비에프에이 단연 계약을 하지 못한다면은 이제 원태인 선수는 FA 시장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팀과 이제 경쟁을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삼성 팬으로서 많이 걱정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원태인 선수는 이천이십육 시즌, 이번 시즌 십억 원 연봉을 받고 뛰게 되었고요. 원태인이 어떻게 십억 원이냐 물었겠지만 원태인 십억 원이면 굉장히 낮은 금액인 겁니다. 원태인 선수는 지금 FA 획득 이전인 서비스 타임이라 불리는 기간입니다. 원태인 선수는 에프에이로 따지면 연봉 뭐 이십억 원, 삼십억 원 이 정도 되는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에프에이를 아직 신청하지 않았기 때문에 십억 원이라는, 그전에는 뭐 오억 원, 육 점 이억 원이라는 낮은 금액에 사용할 수 있었죠. 원태인 선수는 이번 연봉 협상에서 인상률 오십팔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고요. 기존 연봉 육 점 삼억 원에서 이천이십육 시즌 십억 원으로 연봉이 대폭 상승했습니다. 원태인과 그래도 비에프에이 단연 계약이 유리한 거는 아직 삼성라이온즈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원태인 선수도 시, 지금 더블유비씨나 여러 가지 일정 때문에 그런 거지 시즌 중에도 비에프에이 단연 계약은 충분히 할 수가 있고, 뭐 오지환 선수나 송성문 선수 같은 경우에도 시즌 중에 비에프에이 단연 계약 소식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이십육 시즌 중에 원태인 선수 비에프에이 단연 계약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그리고 이십육 시즌 연봉 협상에 가장 큰 인상률을 보인 건 바로 작년 어마어마한 활약을 보여줬던 신인 투수 배찬승 선수입니다. 배찬승 선수는 연봉 인상률 이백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삼천만 원으로 최저 연봉을 받았지만 이천이십육 시즌 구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배찬승 선수는 무려 원태인 선수의 이 년차 이십 시즌 연봉 팔천만 원보다 지금 많이 받습니다. 물론 그때와 지금의 뭐 시세나 뭐 경제적인 그런 차이는 있겠지만 배찬승에 대한 팀의 기대가 굉장히 높고, 그리고 배, 그 배찬승 선수가 이번 그러니까 이십오 시즌 보여줬던 활약이 결코 신인 시절 원태인 선수 못지 않았다라는 거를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호성 선수 역시 백오십 퍼센트 증가해가지고 기존 연봉 사천만 원에서 이십육 시즌 일억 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호성 선수도 어쨌든 뭐 기록이나 이런 건 아쉽지만 그래도 뭐, 어, 승계주자 실점률이나 정말 파워피처로서 불펜에서 좋은 활약을 보였기 때문에 이제 일억 원을 받는 불펜 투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그리고 최고 인상액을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최, 가장 많이, 가장 많은 금액이 인상된 선수는 바로 김성윤 선수입니다. 김성윤 선수는 받아야 합니다. 김성윤 선수는 인상액 일억 삼천만 원으로 원태인 제외 제일 많은 인상액을 보여준 선수고, 인상률 역시 백팔십오 점 칠 퍼센트로 배찬승 제외 가장 높은 인상률을 보여준 선수입니다. 이십오 시즌 김성윤 선수는 연봉 칠천만 원으로 많은 금액을 받지는 않았지만 이천이십육 시즌 연봉 이억 원으로 일억 원을 점프해서 바로 이억 원을 받는 선수가 되었습니다. 김성윤 선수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정도 금액을 당연히 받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구십구 년생이기 때문에 이제 나이도 삼십 대에 거의 접어드는, 물론 이십 대 이제 후반에 들은 나이이기 때문에 김성윤 선수가 올 시즌도 정말 좋은 활약으로 계속 쭉쭉 인상이 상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연봉이 가장 낮아진 선수는 바로 백정현 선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FA 사 년 삼십팔억 원에 삼성라이온즈와 재계약한 백정현 선수입니다. 하지만 백정현 선수는 이천이십오 시즌 일 군 등록 일수를 채우지 못하고 그 FA 자격 획득에 실패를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전까지는 FA 협상이었다면 이번엔 연봉 협상이 되었고 이천이십오 시즌 연봉 사억 원에서 이천이십육 시즌 연봉 이억 원으로 증감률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약 이억 원 정도 감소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거는 바로 이재현 선수가 이제 김지찬 선수의 연봉을 넘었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시즌까지, 이천이십오 시즌까지만 하더라도 김지찬 선수가 이 점 팔억 원, 이재현 선수가 이 점 일억 원으로 김지찬 선수가 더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연봉 협상을 결, 하지만 연봉 협상 결과 김지찬 선수는 오천만 원이 감소가 되었고 이재현 선수는 팔천만 원이 증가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시즌 김지찬 선수는 이 점 삼억 원을 받고 이재현 선수는 이 점 구억 원을 받습니다. 이제 이재현 선수가 김지찬 선수보다 연봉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김영웅, 그리고 이재현 선수는 동기인 김영웅과도 이제 칠천만 원 차이입니다. 이천이십육 시즌 김영웅 선수는 연봉 이 점 이억 원을 받게 되고 김지찬보다는 일천만 원 적고 이재현 선수보다는 칠천만 원 적은 금액을 받지만 김영웅 선수는 본격적으로 프로의 일 군에서 활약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선수들보다 빠른, 더 높은 증감률을 보이는 것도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삼성라이온즈 연봉 협상을 보면 대부분 연봉이 증가했습니다. 원태인, 이재현, 김영웅, 김성윤, 이승민, 이호성, 배찬승, 전병우, 양창섭, 박승규, 김태훈 이 선수들이 연봉이 증가했고 감소한 선수는 김지찬, 최지강, 이성규, 양현, 윤전빈, 이병헌 선수가 감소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선수들조차도 감소의 폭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삼성라이온즈는 그 어느 팀보다도 개인적으로 연봉을 좀 후하게 해주는 팀이라 생각하고 그것이 바로 이 명문구단 삼성라이온즈가 가지고 있는 자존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초초!